이천육 년 칠월 하나원에서 나온 직후 온누리교회 탈북자 종합회관에서 운영하던 새생활 체험학교 과정에 참가하면서 당시 종합회관 관장이셨던 주선애 교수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생으로 평양에서 살다가 돌아가신 저희 친할머니와 나이도 같으셨고 웃는 모습까지 너무나 닮으셔서 주 교수님을 만났을 때 저희 할머니를 다시 만난 것 같았습니다. 당시 주 교수님은 공부를 더 하고 싶다는 저의 소망을 들으시고 저를 위해 장학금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주선애 교수님의 첫 탈북민 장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교수님께서는 북한의 미래를 위해 특히 통일시대에 북한 지역을 하루빨리 재건하기 위해서는 탈북 청년들에게 투자하고 이들을 키워야 한다고 늘 말씀하시면서 십오 년 넘게 탈북 장, 탈북 청년 장학 사업을 이어오셨습니다. 주 교수님께서 이천육 년 저를 통해 심으셨던 한 알의 씨앗은 지금까지 백여 명의 탈북민을 통해 열매를 맺었고 지금도 교수님의 숭고한 유지를 받들어 샬롬 장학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 교수님은 남북한을 통틀어 제가 만난 사람들 중에서 제일로 존경했던 분입니다. 아마도 인간적으로는 저의 할머니와 부모님 다음으로 저를 가장 사랑하셨던 분일 겁니다. 그분은 제 인생의 스승이셨고 든든한 후원자셨으며 따뜻하고 인자한 할머니셨습니다. 제가 어려워할 때면 항상 도움을 주시고 제가 나약해질 때면 기도해 주셨고 제 영혼과 마음이 타락할 때면 사명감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분의 사랑과 기도, 도움을 받은 수천 수만 명 사람들 중에 한 명일 뿐입니다. 한국 기독교계의 큰 스승으로 훌륭한 교회 지도자들을 수많이 키워내셨고 전쟁 고아와 도시 빈민을 비롯한 가난하고 힘없고 약한 자들의 지붕이었고 울타리였고 어머니셨습니다. 평양 출신으로 누구보다도 탈북민들을 긍휼히 여기셨고 사랑하고 희망을 주셨던 분. 본인은 평생을 절약하고 검소하게 사셨으면서도 경제적으로 어려운 탈북민들을 만나면 선뜻 거금을 내놓으셨고 본인에게 큰 피해를 준 인간을 오히려 걱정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시던 분이셨습니다. 그야말로 아낌없이 주는 나무와 같으셨던 분, 말과 행동이 언제나 똑같으셨던 분입니다. 교수님께서 늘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이 세상에 주고 섬기러 왔어요. 그래서 다 주고 갈 거예요. 교수님께서는 정말로 자신의 약속대로 사셨습니다. 평생을 다른 이들에게 사랑을 주시고 약한 자를 섬기고 보살피셨습니다. 그분은 이 타락하고 어지러운 인간 세상에서 예수님을 가장 닮은 인간이셨습니다.
그런 고귀하고 위대한 분이셨기에 육체는 한줌 흙이 되었어도 그분의 영혼은 본인께서 평생 사랑하셨던 하나님 곁으로 돌아가셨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일 년 전 교수님께서 소천하셨을 때 저는 교수님 영전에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한평생 다른 인간을 위해, 약자를 위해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셨으니 이제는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시옵소서. 그동안 쑥스러워서 직접 말씀 못 드렸습니다. 할머니 사랑합니다.